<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3장 14절부터 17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듭난 백성들, 하나님 자녀들, 거룩한 의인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녁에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생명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 전에 이 기록된 말씀이 완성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 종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시고 또 여러 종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양아버지인 요셉에게 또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에게도 천사들 보내서 말씀하시고, 구약시대는 구약의 종들에게 하나님이 직접 현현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말씀들을 하나님은 하나님 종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그 종들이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고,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완전한 것이 오기 전에는 하나님은 구전으로도 말씀하시고 또 직접 하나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여러 모양 여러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옛적에 선지자들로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에 말씀하셨는데, 이제 때가 이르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서 요동치 않도록, 변치 않도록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거를 고린도전서 13장에서는 완전한 것이라 그래요. 완전한 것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이 완전한 것이 온 이 시대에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은 참 복됩니다. 기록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 완전한 것이 온 다음에는 불완전한 것들은 다 폐해진 겁니다. 방언이라든지 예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폐해진 거예요. 그런데 현혹되지 마십시오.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로 받은 자들입니다. 제가 그런 질문 한번 드릴게요. 오늘 말씀을 읽고 얘기하니까 정답을 금방 <laughs> 대주겠는데, 만약에 우리들이 큰 재난이 덮쳐가지고 그냥 급히 빠져나가야 된다. 가족들만 데리고 팍 빠져나가야 된다. 산으로 피해야 된다 그러면 뭘 딱 한 가지만 가지고 <laughs> 피하게 된다면 뭘 가지고 나가겠냐? <laughs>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저는 성경을 가지고 갑니다. 다른 것보다도 한 가지만 가져간다면 저는 성경을 가지고 뛸 겁니다. 이것만 있으면 삽니다, 여러분. 근데 이것이 성경이 없으면 우리는 참 정말 무엇보다도 우리의 생명이 위태위태합니다. 기록된 말씀이 없으면. 그래서 오늘 성경에 관한 말씀을 읽고 또 찬양도 하고 내가 물었지만은 여러분 자신이 한번 무슨 큰 별난이 덮쳐서 가족만 챙겨서 급히 도망가야 되면은 딱 한 가지만 챙긴다면 뭘 챙길까? 집문서를 챙기겠나? <laughs> 폐물을 챙기겠나? 이 기록된 말씀을 챙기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가장 복받은 그런 마음의 사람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 이 기록된 말씀은 우리의 생명줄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어요. 마태복음 4장에 우리가 육신의 음식도 있어야 되죠. 한 끼만 굶어봐도 막 눈이 푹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근데 육신은 음식을 먹어야 살지만 우리 영혼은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삽니다. 그러나 육신의 죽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영원히 죽는 것, 영원히 지옥 가는 것은 영원한 저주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마음에 새겨야 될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이 성경의 기자라고 그래요. 쓴 사람, The writer, 기록한 사람, writer of the scripture. 기록한 사람은 사람이에요, 사람. 우리가 성경의 첫 5권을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데 그 모세가 기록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호수아, 그 다음에 무슨 사사기 쭉 이렇게 나가는데 그 기록한 분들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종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종들을 감동시켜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하나님의 뜻 그대로 적게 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의 기자는 그냥 타이프라이터 역할만 한 것이다. 이렇게 믿는 것이 올바릅니다. 성경 기자들이. 그 구약이 39권이잖아요. 신약이 27권 해서 합쳐서 66권인데 구약 그 중에는 여자도 있고 뭐 여러 왕도 있고 선지자들도 있고 그렇죠. 또 한 권의 책을 시편 같으면 다윗이 많은 부분을 지었지만 거기 모세가 지은 시도 있고 뭐 고라자손의 뭐 시도 있고 이렇게 많이 여러 사람이 지은 말씀들이 편집된 것도 있고, 신약에 와서는 복음사가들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런 하나님 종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록한 거예요. 자기 생각을 기록한 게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이, 이 모든 66권 성경이 비록 사람에 의해 쓰여졌지만 하나님 말씀이다. 여긴 눈곱마치도 사람의 뜻이나 사람의 어떤 의도나 계획이나 욕망이나 이런 것이 섞이지 않았다. 누룩 없는 떡이다. 순수한 하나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 첫째 믿어요. 성경. 그리고 성경 66권에는 조금 더 더할 것도 없고 조금 더 뺄 것이 없고 완전한 성경입니다. 무슨 어떤 자들은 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무슨 뭐 하여튼 희한한 그런 잡학다식한 사람이 뭐 도마의 복음인가 뭐 그런 걸 가지고 막 사람들 현혹시키고 그러는데 아닙니다. 그냥 그거는 문서예요, 문서. 그냥 성문서라고 이름 붙여줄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썼으니까 거룩한 문서라고. 그러나 성경은 아닙니다. 성경은 이 66권으로 완성됐고 완전합니다. 여기에 무엇이라도 더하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머리에 저주를 더하실 것이고, 여기다 무엇이라도 빼려고 하는 자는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 66권의 성경이 완전한 겁니다. 이사야서 34장 말씀 봅시다. 이사야서 34장 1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006페이지 1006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coughs> 입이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아멘. 물론 여기 앞뒤 읽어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의 그 섭리에 관한 것을 말씀하시는데, 이것만 이런 맥락 속에서 이거는 뭐 자연의 그 어떤 새들이나 이런 것의 짝을 말씀하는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은 그 성경 전체에 흐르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속해서 말씀하시지만 여호와의 책이라고요. 여호와의 책. 이거는 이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요 문맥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책, 성경을 자세히 살펴봐라. 그 중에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짝이 없는 것이 없다. 어떤 그 피조물 가운데 뭐 암수 이런 짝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성경은 구약과 신약이 크게 두 짝이듯이 성경 안에 성경을 깊이 있게 해결해 주는 말씀의 짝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살펴봐라. 그 중에 하나도 빠진 것이 없어요. 완전합니다. 그리고 짝이 없는 것이 없어요. 다 짝이 있어서 성경을 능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게 해주신 겁니다. 또 우리는 이제 디모데후서 3장으로 돌아가면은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 기자들이 쓴 것인데 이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습니다. 살아있는 말씀. 이 안에는 하늘에 속한 생명이 충만합니다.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생명이 있어요. 그리고 또 운동력이 있어요. 운동력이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운동이 능력이 있느냐? 우주를 만드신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있으라 하심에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셨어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하나님께서 있으라 하면 존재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 말씀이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그 말씀이 우리 마음을 찔러 쪼개기 하며 심장과 폐부를 생각과 깊은 골수까지도 우리 영혼의 깊은 곳까지도 쪼개서 다 드러나게 하시고 죄사함을 받게 하신 능력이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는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이 말씀으로 우주를 만드시고 만물을 붙드시고 또 죄를 정결케 하신 일을 했다라고 히브리서 1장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죄를 정결케 하는 능력이 있어요.
아멘.
엄청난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주를 만드시는 건 하나님이 전능한 능력으로 있으라면 있는데 죄를 정결케 하는 것은 주님이시라도 공의하게 당신의 희생을 치러야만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중풍병자에 관한 말씀을 마태복음에 보면, 복음서에 보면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는 말과 이 사람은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바리새인들은 죄사함 받는 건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뭐 그거 그랬다고 치지, 그건 뭐 쉽게 쉬울 것 같은데 나도 그 말을 했어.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 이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는 정말 불가능한데. 아닙니다. 병을 낫게 하는 권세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주님은 우주도 말씀으로 지으신 분인데 병을 낫게 하는 데는 우리 주님 아무 조건이 필요 없어요. 그냥 낫게 하면 돼요. 바다도 잠잠하게 하시고. 근데 죄를 없애는 일은 공의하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당신이 대가를 죽음으로 생명으로 치러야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히브리서 1장에 <clears throat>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며, 이 두 가지 중에서 만물을 붙드시는 게 훨씬 쉬운 거예요. 죄를 정결케 하신 일이 하나님이시라도 다 당신을 생명으로 내어놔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를 압니다. 우리의 그 많던 죄가 주님 말씀의 능력으로 흰눈같이 사라졌잖아요.
그거는 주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많던 죄악물이 주님의 능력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살아 역사함으로써 죄가 도말됐습니다. 흰눈같이 사라졌습니다. 의인됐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말씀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시편 19편, 시편 19편하고 시편 119편이 하나님 말씀에 관한 시들이에요. 시편 119편은 막 굉장히 길어요. 지긋지긋해. 근데 그렇게 하나님 말씀이 완전하고 아름답고 <clears throat> 또 생명이 있고 축복인 것을 그렇게 길게 노래할 수밖에 없는 거죠. <clears throat> 근데 시편 19편에는 여호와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또 여호와의 말씀이 <clears throat> 금봇 정금보다 더 소중하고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완전합니다. 이 말씀 완전해요. 이 말씀에는 하나도 부족한 게 없습니다. 66권 기록된 성경은 완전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의심하고 성경에 관한 믿음을 떨어뜨리는 그런 마귀의 자식의 짓을 합니다. <clears throat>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 <clears throat> 도마의 복음 그런 거 소개하는 그런 사람이나, 제가 어떤 사람을 이렇게 영업하러 가서 들어갔더니 책상 위에 기독교 서적이 두 권 있더라고요. 그 주인은 못 만난대. 그래서 내가 그런데 사진을 찍었어요. 내가 그 책을 좀 이렇게 파악해 보려고 그랬더니 한 권이 그 구원파의 한 판인 그 요한 모임 그쪽 책이더라고요. 아, 이 사람 거기에 믿는구나. <clears throat> 그 요한 모임은 구원파의 한 분파죠. 뭐 다 비슷하게 얘기해요. 근데 그분들은 환난 전 재림설을 믿어요. 그 틀린 겁니다. 그 틀린 거예요. 환난이 오기 전에 예수님 재림한다는 거예요. 듣긴 좋죠. 아, 신나잖아. 우리는 환난이 없이. 그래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라는 그런 칼빈주의 노선도 받아들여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미국의 남침례교회 선교사로부터 배운 거기 때문에 그 기독교의 <clears throat> 변질된 기독교의 그 흐름을 그냥 얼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냥 다만 죄 없다. 예수 믿으면 죄 없다. 요거 하나만 다른 거지 나머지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환난전 휴거설 그거 잘못된 겁니다. 제가 <clears throat> 엊그저께 그 하나님 말씀에 꿀을 섞지 마라. <laughs> <clears throat> 소제의 제물에는 꿀을 섞지 말라. 그게 하나님 말씀을 정말 아주 달큰하게 듣기 좋게 믿기 좋게 해주는 건 그건 마귀 짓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금하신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꿀을 섞습니다. 이렇게. 환난 문제 여기 근데 환난이 있긴 있지만 성도들은 환난 전에 오신 재림의 주님 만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닙니다. 어디라고 그렇게 사기를 칩니까? 꿀을 섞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꿀을 섞습니다. <clears throat> 또는 하나님 말씀을 자기가 이해를 못하니까, 자기가 믿지 못하니까 막 들이밉니다. 그냥 믿어! 무조건 믿어! 덮어놓고 믿어! 자기가 믿지 않는 것을 믿게 하는 거는 그건 마치 유월절에 어린 양을 날고기로 먹게 하는 거예요. 날고기를 생짜배기로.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내가 믿는 고로 말하였다. 하나님 종들은 자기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자기가 먼저 믿어서 그것이 자기 안에 살아 역사할 때에 그 말씀을 전해줘야 성도들도 성령의 감동으로 불에 구워진 고기를 먹게 되는 거예요. 어린 양의 고기는 반드시 불에 구워서 먹어야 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믿어야 되는 거, 그래야 옳게 믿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도 이해가 안 되고 자기도 도저히 믿어지지 않고 이해가 해석도 안 되는 걸 막 생으로 대부분은 다 회피해요. 사실 목사들이, 거듭나지 못한 목사들이 성경에 해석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소경이 어떻게 성경을 해석하겠어요? 깜깜한데, 눈에 비늘이 덮여 있는데. 사도 바울도 예수님 만나고 나서 그 비늘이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이해도 안 되고 믿을 수도 없고 도저히 어려운 거 생고기를 막 강제로 그런 우를 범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거나 생고기를 먹이거나 아니면 물에 삶아서 또 5시간, 6시간 우려내서 진짜 하나님의 뜻은 다 사라지고 그거 그냥 섬유질만 남은 고기. 물에 삶아서는 먹이지 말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유월절 그래. 생으로 먹이거나 물에 삶아서 먹이는 그런 자들은 다 마귀의 종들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뜻 그대로 믿고 쫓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오늘 디모데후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확인할 것은 정말 하나님 말씀 우리는 성령의 감동으로 옳게 이해하고 믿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죄사함을 받은 자들이에요. 첫째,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어요.
우리는 우리 주님이 왜 세례를 받았는지, 왜 사도 요한은 물과 피로 임했다고 말하는지를 잘 압니다. 너무 잘 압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이 성경을 그대로 보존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믿는, 우리가 자주 언급하고 또 믿음의 터를 삼고 있는 요한일서 5장 6절부터 8절까지 그 부분, 요한일서 5장 6절부터 8절을 그래서 신학자들은 요한인 캄마라고 그래요. 요한인 캄마. 그 말 뜻을 하면 요한의 문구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신학자들이 이 부분은 이게 뭔가 잘못됐다. <laughs> 여기 빼버려야 된다. 이게 다른 성경하고 안 맞는다라고. 그들이 소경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안 맞는다고 빼버리려고 그래서 실제로 그 종교개혁계 그 유명한 신학자이고 성경 번역자 에라스무스도 빼버렸어요. 빼버렸다고. 빼버리는데 많은 논쟁이 일어나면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거예요. 그 자기가 흰소리 했다고. 이 부분이 만약에 초대 교회의 성경, 기원 후 4세기 이전의 성경에서 이런 사본이 발견이 되면 내가 다시 넣겠다. 이랬어요. 70인역이나 이런 데 빠졌습니다. 근데 그 후에 그런 증거가 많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에라스무스 자기 개정판에 요한일서 5장 6절부터 8절까지는 그 요한의 문구라는 그 신학적 논쟁이 많은 부분, 거듭나지 못한 목사들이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성령이 없기 때문에. 불에 구워서 자기가 먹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을, 이 완전한 성경을 지켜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사함 받고 하나님 자녀가 돼서 의의 길을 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어떤 자들이 무슨 뭐 성경에 뭐가 뭐 더해줘야 된다. 뭐 캐토릭은 우리 66권에 7권이 더 있어요. 그 이단입니다. 근처도 가지 마셔야 됩니다. 응? 그들은 자기 교리를 보강하려고 연옥설 그걸 보강하려고 마카비 상하나 이 토비트나 이런 거를 집어넣었어요. 7권의 성경을. 그 이단입니다. 걔들은. 66권 성경은 완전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 말씀 이 첫째, 우리를 하여금 능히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있다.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여러분.
15절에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구원. 성경의 제일 큰 목적이 죄인을 구원해서 하나님 자녀로 삼는 겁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건데 이 성경이 이 능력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했다. 둘째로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6절에 모든 성경은 쭉 내려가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 성경의 말씀으로 우리가 책망을 받아서 의의 길을 가면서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장성한 자로 자라나게 한다. 예. 죄사함 받으면 끝이 아니잖아요. 죄사함 받으면 이제 딱 의의 길을 가기 시작하는데 믿음의 장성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이 성경으로 되는 겁니다. 성경으로. 영의 양식으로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계속 묵상함으로. 예, 그리고 마지막에 <clears throat> 17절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케 하며 또한 모든 선한 일을 하게 온전케 하려 합니다. 이 마지막 세 가지인데 우리를 구원받게 하시고 또 이 말씀으로 우리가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셋째로는 의의 일, 선한 일, 복음 전하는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신다. 선한 일을 하는데 우리 부족하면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이 생명의 말씀이 모든 선한 것이 우리 마음에 쌓여서 응? 그 충성되고 선한 청지기처럼 옛것과 새 것을 마음에 쌓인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살았고 운동력 있는 그 말씀을 때에 맞게 꺼내서 영혼들을 구원해 주는 이 일이 선한 일입니다. 이거보다 선한 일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 말씀을 존경하고 높입니다. 경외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깁니다. 만약에 큰 병고가 있어서 뭐 딱 한 가지만 갖고 튀어라 그러면 여러분들도 성경을 갖고 저와 함께 튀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정말 절대적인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믿음, 이것이 필요합니다. 웬가 쓸데없는 사단 마귀의 종들이 웬가 희한한 짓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속임에 속지 마시기를 바라고, 66권 성경은 완전하다. 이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이 말씀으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고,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 복음 전파를 하는 능한 군사가 된다. 이 말씀을 믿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